자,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보통은 효과는 있는데 감정이 상하거나, 또는 감정은 안 상했는데 효과가 없거나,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감정도 상하고 효과도 없는 상황이 될 때가 사실은 많은 것 같아요. 이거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두 단어가 필요한데, 하나가 want고 하나는 need인 것 같아요. 아마 주변에 조언을 할 때는 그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주는 걸 텐데, 그 필요한 게 원하는 거면 너무 좋은데 보통 필요한 게 원하는 게 아니다 보니 조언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. 그럼 최고의 조언은 어떻게 하는가? need 한 거를 want 한 걸로 바꾸고 그 대화를 시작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저는 예를 들어서 JTBC 말하는 대로 이제 스피치 코치를 하면서 연예인들 스피치 코칭을 했는데, 그동안 했던 것들은 대본을 가지고 한 경우가 많았고, 갑자기 자기 인생 얘기를 하려니까 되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니 실제로 방송에서 좀 안 좋은 경우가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버벅댄다든지 했던 말 계속 한다든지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리허설하는 게 need 해서 리허설 합시다라는 조언을 해주고 싶었어요. 근데 바쁘고 힘들고 하다 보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내가 지금 방송 십 년 차인데 원하지는 않았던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 필요합니다라고 아무리 얘기해봤자 조언은 먹히지 않았겠죠. 방법은 어, need한 거를 want하게 만들 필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기억 남는 게 엔에스 윤지 아시나요? 한번 리허설하러 오시죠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저는 알고 있었어요. 연예인들한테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면은 별로 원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. 그걸 want하게 바꿔주는 장면이 이제 뭐였냐면은, 그 삼 주 전에 산다라박 씨 그 하셨잖아요. 근데 하시기 전에 뭘 했었냐면 여기 와가지고 리허설을 했는데, 리허설 하시더니 저한테 끝나고 나서 문자도 보내주셨어요. 리허설이 너무 큰 도움이 됐다고, 학생들이 칭찬해주니까 자신감도 너무 얻어서 그날 촬영 잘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난주에는 김종민 씨 끝나고 나서 어! 리허설하기 정말 잘했어요. 아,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라고 했더니 엔에스 윤지가 자기한테 need한 거를 want하게 됐죠. 그래서 실제로 여기 오셔가지고 리허설 하시고 가셨던 것 같아요. 오늘도 조언을 하셔야 될 것이고, 근데 그걸 갖다가 혹시 어떻게 하면 원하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는 건 어떨까요? need한 걸 want하게 만드는 방법들 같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